제 입장에서 오히려 역으로 슈페만하고 비트겐슈타인이 상당히 가깝다는 느낌을 갖는 거죠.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오늘 그 말씀을 드리려고 사실 했었는데 유 선생님하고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다고 생각을 보면서 했던 이유가 여기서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아까 뭐 공통 본성이라고 할지 뭐 아니면 뭐 직관이라고 할지 뭐 그 직관이라는 게 제가 느끼기에는 어떤 거냐면 제가 이 책이 와닿았던 이유는 직관이란 말로는 조금 부족한 듯한 그러니까 저는 그걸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절실함 혹은 대체할 수 없음이라고 표현하는데 보편성을 우리가 칸트의 선천적 종합판단처럼 뭔가 이제 사물들의 어떤 구조를 보편적으로 이러이러한 식으로 인식할 수 있다라는 식의 보편성도 가능하지만 그런 건 확실성에 가까운 보편성이겠죠. 그런 보편성이 아니라 혹은 그 확실함조차도 제가 갑자기 이렇게 있다가 갑자기 확 뛰쳐나가가지고 그냥 집에 가버릴 수도 있잖아요. 얼마든지. 그러지 말라는 법도 없고. 그런데 그러지 않는 어떤 저 안에서의 어떤 보편성이 있기 때문에 명령이 있기 때문에 계속 있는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여기 있는 상황과 뛰쳐나와서 집에 가는 상황을 지금 있는 상황을 대체할 수 있는 어떤 것이 없기 때문에 절실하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그 absolute의 의미도 그런 식으로 표현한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이제 콜베 신부가 예를 드는 것처럼 이게 단순히 그냥 경험적으로 직관적으로 느낀다를 넘어서 우리가 삶의 형식 속에서 마주쳐지는 대체할 수 없는 여기 나온 예를 들면은 아, 그 다음날 그 사람이 바로 죽어버리면 뭔 소용이야 라고 하길 수 없는 <laughs> 그렇게 하는 순간 뭔가 많은 것을 잃게 되는 것 같은 그러니까 콜베 신부의 이걸 보면서 아 그래 삶의 형식의 이 복잡다단한 삶의 형식 속에서 적어도 콜베 신부의 이 결단은 정말 참 아름다운 것이 아니냐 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그걸 뭐 신성이라고 해도 좋고 어떤 구원의 대상이라고 해도 좋고 제가 생각할 때는 뭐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지점이 저는 사실은 윤리 개념보다는 좀 도덕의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입장이고 근데 유 선생님께서는 전혀 다른 식의 생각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네. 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뭐 복합적으로 나오는데 일단 비트겐슈타인과 관련해서는 저는 비트겐슈타인이 말한 절대적 의미의 선은 결국 궁극적 목적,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나 의미, 가치를 부여하는 어떤 근원 내지는 원천이라는 의미에서 사실상 본인이 그렇게 표현하지 않았지만 아까 신성 말씀하셨는데 신의 이름에 다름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결국 그걸 통해서 삶의 궁극적인 목적이나 의미를 부여받게 되는 것이다라는 것이 되겠고 기타 나머지 그 일반적인 의미의 선은 다 조건적인 선들이 있는 것이니까 그 맥락 내에서 정오를 분별할 수도 있는 그런 차원의 것이라고 보여져서 두 분이 말씀하신 비트겐슈타인의 그 절대적 의미의 선에 대한 견해에는 뭐 저는 일정 부분 동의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지금 슈페만과 관련돼서 이 논의에 대해서는 제가 초기에도 윤리적 보편주의에 대해서는 찬성하지만 그 근거가 지금 슈페만이 얘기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각도에서 논의될 필요가 있겠다라는 얘기를 한 것은, 이 글을 읽어보면 일단 절대적 의미의 선을 역시 여기는 상정하고 있어요. 그걸 뭐 전제라고 하고 뭐라고 표현하건 상정을 하고 있고, 그 절대적 의미의 선이 결국은 우리의 일반적인 의미의 선들, 여기서 조건적인 관점에서 나타나는 선들의 우열을 가릴 수 있는 또는 서열을 질서지어질 수 있는 어떤 보편적 기준 역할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뭐 그런 다음에 그 기준 역할을 하는 것으로 철학에 시작된 이래로 physis, 이제 자연이고, 그러나 인간으로 얘기하면 영어로 하면 휴먼 네이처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인간 본성에 기반한 도덕윤리라고 하는 것들에서는 공통점이 많이 발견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은 윤리적 보편주의의 근거가 공통의 인간 본성 안에 있고, 문화의 다양성 내지는 그 문화의 다양성과 더불어 나타나는 도덕의 다양성과 상위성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많은 공통성의 근거가 되고 있다라는 이제 논의를 전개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 슈페만은 뭐 앞에서도 비트겐슈타인의 얘기를 저기 서문에서도 언급하고 이렇게 가져왔지만 비트겐슈타인과는 조금 다른 맥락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것이고, 어떤 의미에서는 전통적인 자연법 윤리의 논변을 지금 그대로 이렇게 가져와서 논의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 그렇다면 그 도대체 그 보편적인 인간 본성이 뭐냐, 그것에 대해서는 전통적인 자연법적인 논의를 전개하지 않는 입장에서도 얼마든지 동의할 수 있는 이야기고, 그 보편적 인간 본성이 문화의 다양성, 거기에서 비롯되는 도덕규범의 문화에 따른 다양성과 상위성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보편적인 측면들, moral universal, 뭐 universal morality의 어떤 측면들을 나타내 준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는 슈페만과 같은 그 가정 내지는 자연법적 전통을 이어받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논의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것 같다. 그리고 그 인간 본성이 진화의 산물이다라고 이야기한다고 해도 동일한 논의를 얘기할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측면이 저는 있는 것 같고, 그렇다면 윤리적 보편주의 근거에 대해서는 윤리적 보편주의 동의한다고 할지라도 그 근거에 대해서는 한번 논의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 그리고 어느 것이 좀 더 심플하냐, 설명 방식에 있어서 최선 설명이냐를 한 번쯤은 따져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저는 이제 제 생각은 그런 것이죠. 아까 얘기한 그 확실한 도덕적 경험, 그 직관이라고 하는 것도 어떤 절대적인 선이 있기 때문에 그런 직관의 공통성이 나타나는 게 아니라 공통의 인간 본성에서 비롯되는 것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여지가 충분히 있을 수 있다. 물론 그 공통의 인간 본성이라고 하는 게 유전과 진화의 역사 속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단서가 붙긴 하겠지만, 그래서 결론엔 동의해요. 그러나 근거에 대해서는 다른 각도에서도 여전히 생각해볼 여지가 남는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은 굉장히 명료하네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게 슈페만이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일종의 뭐 인간의 어떤 텔로스적 입장에 가깝다고 보시는 건데, 기본적으로.
<laughs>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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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어쨌든 간에 그것을 뭐 인간의 본성이라고 한다면 그 본성이라는 것도 텔로스적으로 접근할 수도 있고, 그런 다른 방식도 얼마든지 가능한데, 예를 들어 뭐 진화론 쪽 방식도 가능하고, 혹은 moral psychology 형태로 인간이 어떤 형태의 행태를 보이느냐를 이제 관찰하는 형태로도 가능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공통적인 규범을 뽑아낼 수 있다면 이쪽에서 오나 이쪽에서 오나 공통적인 규범이라는 점에서 윤리상대주의를 극복할 수 있다는 점에서 동일한데, 그런데 그것이 슈페만처럼 이렇게 텔로스적인 면으로 꼭 갈 필요는 사실 없지 않느냐, 이렇게 이 말씀을 해주신 거네요.
음, 음, 음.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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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동일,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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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군요.
이런 생각을 드는데요.
예, 예, 예,
저는 사실은 근데 조금 선생님하고 생각이 다른 게, 슈페만이 과연 그렇게 텔로스적으로 접근했느냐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의문, thesis를 얘기하긴 하지만, 그 선생님 어떠신가요?
예, 예, 네,
저는 어떻게 이해하고 있냐면, 제가 생각하는 슈페만의 기본적인 입장은 초월적 입장이라고 좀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근데 이런 그 자연법적 입장이라든지 아니면 텔로스적 입장은 초월적 입장은 아니죠. 물론 이제 뭐 진화론이라든가 이거에 비하면 좀 더 초월적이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인간의 어떤 본질, 본성, 이것에 대한 규정을 먼저 하고, 그걸 통해서 이제 뭔가 끌어지는 어떤 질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방향을 잡는 거잖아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인간은 원래 이런 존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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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된다. 그것이 뭐 아마존에서 사람들이든 뭐 아니면 뭐 페르시아 사람들이든 이런 얘기잖아요.
네, 예, <laughs> 예,
근데 이제 제가 오히려 느낀 건 어떻게 느꼈냐면, 슈페만이 생각하는 보편이라는 거는 니들이 이렇게 저렇게 아무리 설명을 텔로스적으로 하든 과학적으로 하든 하더라도 닿지 못하는 어떤 보편성이라는 게 절대적인 어떤 것이 있고, 그런데 그거를 너희가 뭐 과학이 되었던 무엇이 되었던 어떤 매개적으로 그거를 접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사이에 뭔가 부정할 수 없는 어떤 아주 무조건적인 말 그대로 모습으로 다가온다는 얘기를 사실 하고 있다고 이해를 했거든요.
음, 음, 음. 아, 그게 전제되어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여기서 많이 얘기는 안 하지만 그게 전제되어 있는데, 그런 것들이 구체화되어 나타나는 것은 뭐 여기 자연, 그 다음에 인간 본성, 그런 말 속에 녹아 있는 거란 생각이 들고요. 그 이후에 윤리적 상대주의를 논박하는 것에 대해서는 뭐, 이의를 달 필요도 없고,
선생님 상대주의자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 윤리적 상대주의 논박하는 개론서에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핵심적인 것 한두 가지를 이렇게, 그래서 보통 이제 규범 윤리적 상대주의라고 얘기하는 것하고 개인 윤리적 상대주의라고 얘기하는 두 가지만을 뽑아서 이제 논박하고 있는 것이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뭐 이의를 제기할 필요도 없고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런 윤리적 상대주의를 논박하고 난 다음에 규범의 또는 도덕의 보편적 근거, 보편적인 도덕이 가능하다고 말한다면 그 근거를 어디서 찾아야 할 것인가가 반드시 그렇게 절대적 의미의 선이 있다라고 하는 걸 전제하고 갈 필요는 없다.
그쪽 싫어하시는 슈페만 이유가.
아니, 보여줘야 될, 그것을 보여줘야 될 입증의 책임이 그쪽에 있는 것이거든요.
<laughs> 결국에는 논증의 부담이 너무 크다.
예, 논증의 부담이 있는, 예, 너무 크다는 얘기죠.
너무 크다.
아까 내가 최선 설명의 추론 얘기를 한 것처럼 동일한 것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좀 더 간명한 가설에 기초할 수 있다면 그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다라는 이야기.
근데 도덕이 꼭 논증을 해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아, 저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오늘 같은 다원주의적인 세계에서는 결국 여기서 아까 토끼하고 무슨 여우 얘기를 하면서 각자 다른 길을 가는 것이거나 하나가 다른 걸 잡아먹는 그런 사태를 초래하지 않으려고 한다면 본인 슈페만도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결국은 논증을 통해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측면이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설명 가능성이 있어야 한다.
그렇다고 한다면 논증의 기본적 룰들 가운데 최선 설명의 추론이 한 가지 룰이 될 수도 있지 않겠는가. 도달하는 방식이 다른 방식으로 있을 수 있다고 할지라도.
그 수행적 차원이라고 그러잖아요. Performative.
예, 예.
수행적 차원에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전제하고 있는 게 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개하고 잡는 윤리, 그 다음에 난 요새 노인복지관에서 승마 당첨돼가지고 지금 승마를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laughs>
저거 귀족이 돼가시는 거예요, 선생님.
아니 그냥 노인네들한테,
그림 그리시다가 승마하시고.
예, 하여튼 지금 그림 그리다 오긴 했는데, 이 말 보면은 가까이서 이렇게 쓰다듬고 그림 잘 보고 이렇게 타보면 굉장히 말이 인간보다 잘생겼어요.
<laughs> 네.
매끈하고 털도 아주
근육질이고.
예, 예,
하고 근육질이고 참 잘생겼어. 그러니까 그 말 한 마리의 값이 인간 옛날에 노예시대 때 거래하던 걸 인간 한 10명은 해야 말 한 마리 됐을 거라고.
그랬을 거예요. 네. 말 한 말 살 수 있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수행적 차원에서 지금 흑인 그 노예를 채찍질하면서 막 그 목화를 따게 만드는 이 주인의 입장에서 볼 때, 야, 너 같은 건 말이야, 내 기분 나쁘면 너 같은 거는 그냥 오늘로 끝이야. 모가지 생강이야, 자식아 하면서 막 치고, 너 같은 놈은 10개 해도 이 말, 내 이 사랑하는 애마 못해, 임마. 그렇게 말을 한단 말이죠. 말을 하고 실제로 그렇게 생각을 해. 그런데 그 중에서 예쁜 노예가 하나 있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끌려가지고 그러면서 자기도 모르게 얘가 날 좀 사랑해줬으면, 얘가 날 좀 사랑의 눈빛으로 쳐다봐 줬으면, 이런 생각을 무의식적으로 한다 이거지. 너는 너 같은 건 100개 있어도 내 이 말 안 돼 라고 머릿속으로는 생각하는데 자기로는 얘의 마음을 얻고 싶어.
생각대로 되는 게 아니죠, 인생은.
그러니까 performative, 수행적 차원에서는 나의 대화가 통하고 서로 어떤 동등한 어떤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존재로 전제하고 있다는 거죠.
네.
그게 수행적 차원이에요. 도덕은 바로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 우리는 인간과 인간을 하면서 동물과는 다른 자기도 모르는 수행적 차원의 전제를 하고 있는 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편성이라는 건 거기서 나오고 도덕의 보편성은 거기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알게 모르게 그런 전제하고 있는 게 있고 그것을 잘 드러내 보여주고 설득력 있게 제시해 줌으로써 아까 말한 그런 논쟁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왜 보편적인 기준이 필요한가라는 걸 설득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다시 슈페만으로 돌아와서 이 텍스트에 집중해서 보자면 슈페만은 도덕의 보편성이 있다라고 하는 것의 근거 가운데 차이점은 약간의 그게 착시현상이고 공통성이 더 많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고, 거기에 저도 아까 동의합니다. 인간 본성의 공통의 인간 본성이라고 하는 것이 작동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만 그 공통의 인간 본성이 어떤 형식으로 형성되었는가에 대한 이제 견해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근데 중요한 거는 슈페만이 여기서 마땅히 다뤄야 되지만 다루지 않고 넘어가는 게 그 차이점들은 왜 나타날까? 근데 슈페만식의 해결책을 보면 아마존에서 예를 들면서 차이 가운데 어떤 것은 열등하고 어떤 것은 우월하다. 그 보편적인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걸 나눌 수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공통되는 걸 제외하고 도덕규범의 차이가 나타나는 그 다양성들을 평등한 가치를 가지는 거라고 얘기할 수는 없고 그중에 우월을 가릴 수 있고 그런 기준이 있다. 그 기준은 어디서 오느냐? 절대적인 의미의 선으로부터 온다. 라는 이야기를 은연중에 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저는 그게 사실은 좀 더 논의가 되어야 될 숨겨진, 이 책에 숨겨진 전제라고 보여지거든요. 아마 맥키라면 그게 달리 얘기했을 거라고요, 분명히.
전혀 달리 얘기했겠죠, 맥키라면.
예, 왜냐하면 그 다양성이 나타나는 설명 방식이 절대적 선이 있는데 누군가는 그걸 오해했고 무지했고 또는 잘못 해석했기 때문이라고 하는 그 복잡한 과정보다는 다양한 삶의 방식을 반영한다라고 하는 간단한 설명 방식이 훨씬 더 그럴듯하지 않느냐라고 얘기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굳이 보편성을 얘기하기 위해서 절대적 의미의 선을 그 기준으로 삼고 그걸 기준 삼아 차이가 나는 것들을 우열을 분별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나아갈 필요가 있을 것인가. 사실은 그렇게 우열을 분별한다는 생각이 잘못하면 문화제국주의적인 사고방식과 별로 그렇게 멀지 않은 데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현대적 사고하고는 참 맞지 않는.
아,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논리적으로 잘 쓰여진 것 같지만 마땅히 다뤘어야 되는 하나는 충실한 논의를 하지 않고 건너뛴 면이 있다. 전제를 하고 간 면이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든다는 얘기인데.
근데 난 조금 이견이 있는데.
예.